오늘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선한 양심을 버리면 믿음이 파선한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멘. 여기 십팔 절에는 선한 싸움을 싸우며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할 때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해서 그 선한 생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주고 우리 자신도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아서 이 세상에서도 행복하게 살고 천국에 가서도 큰 자가 되는 이런 은혜와 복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못 받아서 마귀의 종들처럼 비참하게 살게 하려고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와 싸우고 죄와 싸워서 승리해야 되는데, 마귀와 싸우고 죄와 싸우는 방법은 혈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고 선한 방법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선한 방법으로 싸우는 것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할 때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칠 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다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만 하면 아무리 강한 마귀라도 어떠한 죄의 유혹이 올지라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한 양심을 가지라 말씀했는데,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어, 마귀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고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선한 양심을 버리면 믿음이 파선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도 없고 믿음을 잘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고 믿음 안에서 참아들이라고 말한 디모데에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사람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했다. 이렇게 경고하면서 권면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양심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양심이란 자기 생각과 말과 행동에 대해서 옳고 그름과 선악을 판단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는 우리 영혼의 도덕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양심이 짐승에게는 없어요. 오직 사람에게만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아주 특별하고 귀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이 선한 양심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도 잘 순종할 수 있고 믿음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양심의 특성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양심의 특성은 세 가지인데요. 첫째, 양심은 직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옳은가 그른가, 선한가 악한가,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 오래 고민할 필요가 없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양심이 직관적으로 순간에 판단을 해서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양심을 순종만 하면 돼요. 양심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선한 길을 버리고 악한 길로 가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는 겁니다. 양심의 특성 두 번째는 양심은 독립적으로 판단을 해서 정죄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욕심에 사로잡혀서 죄 짓는 생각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했다고 합시다. 그럴지라도 나 자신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그것 때문에 마음의 고통을 느끼는 거 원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양심은 내 의지나 어떤 내 결과의 유불리에 상관없이 양심은 너는 악한 생각을 했다, 악한 말을 했다, 너는 죄 짓는 행동을 했다 하고 나를 정죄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해요. 그뿐 아니라 마음의 고통이 임하도록 벌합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면 누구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마음의 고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양심은 공정한 재판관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양심의 특성은 양심은 신적 권위가 있다. 신적 권위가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고, 또 독립적으로 판단을 해서 정죄를 하고 마음의 고통을 느끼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창조할 때 양심을 주시면서 그 양심에 신적 권위를 부여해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판단하게 하고 독립적으로 판단하게 하고 양심이 본인 자신을 정죄하고 벌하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양심의 소리를 하나님의 소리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낄 때는 그것이 단순히 양심의 가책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책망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 양심의 마음의 고통을 느낄 때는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성경에 나타난 양심의 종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더러운 양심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깨끗한 것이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워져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불신자들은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양심이 더러운 양심입니다. 이 더러운 양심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알지 못해요. 교회 와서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더러운 양심을 가진 자는 자기가 죄를 범해도 양심이 약해서 그렇게 양심의 가책을 크게 느끼지 못해요. 그죠? 보통이다. 누구나 다 죄를 범하는 것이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면서 거듭거듭 죄를 짓는 겁니다. 이 더러운 양심을 창문에 비유하면요, 창문에 커튼을 내려서 이 밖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향해서 욕을 하고 손가락질을 해도 뭐 알지 못합니다. 그와 같이 더러운 양심은 자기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해요.
두 번째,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화인 맞은 양심이 나옵니다. 이 화인 맞은 양심이라는 것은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부인하는 그런 양심인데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드러나도, 예를 들면 예수님이 많은 이적을 행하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 이적 하나만 보아도 아, 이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믿을 수 있는데, 어떤 목적 때문에 그것을 알만한데도 부인하고, 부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만한 증거가 다 드러나도 고의적으로 믿지 않고 그걸 부인하고 반대하고, 이런 사람의 양심이 화인 맞은 양심입니다. 이 화인 맞은 양심은 회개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러나 깨끗하고 선한 양심이 있습니다. 성도의 양심은 복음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깨끗한 양심이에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의 양심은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서 더러운 것을 다 씻어서 깨끗한 양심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깨끗한 양심으로 깨끗한 생각과 깨끗한 말과 깨끗한 행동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또 우리 성도의 양심은 성령이 함께하는 선한 양심이에요. 오늘도 이 본문에 착한 양심을 가지라.
착한 양심이 선한 양심이죠. 네. 선한 양심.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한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의 양심은 성령에 함께하는 선한 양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언제나 선한 생각을 해야 하고 선한 말을 해야 되고 선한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성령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성도의 양심이 항상 깨끗하고 항상 선하고 그렇게 고정된 상태에 있는 건 아닙니다. 성도라도 실수해서 혹은 믿음이 연약해서 죄를 범하면 그 순간 그만큼 양심이 더러워지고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성도가 죄를 범하고 성경을 읽으면 읽어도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고, 교회 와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잘 깨닫지 않고, 예배 시간이 즐거운 것이 아니고 예배 시간이 지루하고 힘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혹시 실수하고 연약해서 죄를 범한 경우에는 철저히 죄를 회개해야 하나님의 긍휼로 다시 죄를 용서받고 양심이 깨끗해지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를 범하고 회개하면 되겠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양 한 마리를 도적질했으면 양 네 마리로 갚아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은 죄를 범해서 얻는 유익보다 회개하는 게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이 그만 실수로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동침하는 죄를 범했죠. 그리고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벌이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다윗은 아들 네 명이 자기 생전에 다 죽었어요.
또 자기는 몰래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동침했지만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 열 명을 백주에 동침했습니다. 그러므로 죄를 짓고 회개할 생각하지 말고 아예 나는 절대로 죄를 범하지 않겠다, 이런 굳은 결심을 하고 마귀에게 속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가 선한 양심을 써서 믿음을 잘 지켜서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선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우리 자신도 선한 사람, 거룩한 사람으로 날마다 변화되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고 천국에 가서도 너는 참 잘했다, 너는 믿음을 잘 지킨 큰 자다, 이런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는 성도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양심을 주시고 특별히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양심을 씻어서 깨끗하게 해주시고 성령이 함께 하셔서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우리도 날마다 거룩하게 변화되는 이런 은혜와 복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이 선한 양심을 잘 순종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주고 우리도 땅 위에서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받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